야, 무슨 강아지 이렇게 좋니? 응?
개구쟁이 엄청 크고. 제일 개구쟁이.
야, 얘는 호구고 쟤는 재구 비슷하게 나온다. 야. 한 마리 또 어딨니? 야, 너 가서 한 마리 데리고 와.
한 마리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 아니야.
얘는 황구네. 황구. 작두 왔어. 애기들, 애기. 작두 오늘 칼슘 먹어야. 응, 왔어. 아이고, 이 재구 봐, 재구. 이거 아주 그냥. 일로 와봐. 재구 이리 와봐. 아유, 토실토실하다. 어디 갔니? 호구하고 <clears throat> 황구하고. 재구야. 토실토실해. 통조림 하나 줘봐야 되겠네. 또 어디 갔어? 온다, 온다, 온다. 황구. 야야, 또 양파 밟는다. 호구. 아이고, 이놈 자식들아. 이리 와봐. 응. 호구. 황구, 황구, 황구. 호구. 호구, 잠깐만. 통조림, 통조림. 왔다, 왔다, 황구 왔다. 황구 왔다. 자, 이 넓은 그릇이 없네. 잠깐만. 똑같네, 재미하고 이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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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일로 와, 재구도 와서 먹어. 재구도 와서 먹어. 와서 와서 먹어. 겁이 있네, 저놈은 저. 야, 작두야, 너 다 먹지 말고 애기도 좀 줘. 어이구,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얼굴에 통조림이 튀었다. 아이, 큰 밥그릇이 없어서 비료포대다 줬네. 네, 쟤는 재구 맞고요. 애비가 잿빛이니까 애비가 거의 뭐 시커먼 거에 가까운 재구니까 애기들도 비슷비슷한 색깔이 나오네. 저건 이제 잿빛, 얘는 호구, 쟤는 황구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여기서 저 황구 한 마리는 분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암컷입니다. 사랑이랑 비슷하게 되겠지? 자, 하나 더 따볼까? 하나 더 따볼까? 하나 더 따볼까?
잠깐만, 잠깐만. 작두 비켜봐. 다리랑 갖고 와서 내가 그렇지. 얘들아, 이거 먹어봐. 겨놓고 작두 하나 먹어. 야, 호구, 호구 임마. 자, 야, 자, 하나 떨어졌잖아. 바닥에, 바닥에 봐봐. 바닥에 밟았다. 이놈아, 자, 자, 먹어. 야, 너가 다 먹으면 안 된다고 임마. 자, 자, 재구 먹어봐. 어, 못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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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봐. 그렇지, 그렇지. 먹는다, 먹는다. 얘는 먹는다. <laughs> 경옥고는 다 먹었고. 자, 이제 단백질. 야, 애들 좀, 자, 야, 애들 좀 줘라, 애들 좀. 응? 잠깐만, 이거 애기 줄래? 잠깐만. 너 칼슘 먹어야 돼. 잠깐만, 애기 좀 주자. 일로 와. 일로 와. 야, 호구, 호구. 야, 호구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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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먹어. 어, 호구, 호구 먹었다. 호구 먹었다. 자, 재구, 저 재구. 저 똥 싸러 갔네, 저 황구 저놈. 똥 싸러 갔어. 자, 재구 보실래요? 어. 에, 자, 시골 개처럼 생겼다. <laughs> 체격이 크면 엄청 크겠는데, 얘네. 얘는 지 애미만 하겠다, 꼬라지가. 자, 호구 한번 먹어보자. 호구, 호구, 잠깐만, 너 비켜. 작두 비켜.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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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먹어. 호구, 호구, 호구. 자, 호구 먹어. 아이, 작두야. 아이, 새끼, 이거 참. 작두 말고, 작두 말고. 자, 야, 호구, 너나 먹어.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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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자, 자. 잘 먹네, 이놈 자식. 자, 봅시다. 재구. <clears throat> 얘는 아빠 집에 갈 것 같아요. 이 아빠가 이렇게 잿빛, 아주 진한 잿빛, 거의 어두운 거에 가까운 개인데, 임신시키고 죽었어요. 무슨 이유로. 요건 엄마 닮았네. 그래가지고 글로 가고, 얘는 엄마가 키운대요. 얘처럼 이제. 넌 뭐하니 거기서? 어? 니 뭐하니? 아, 얘는 아마도 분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야, 그 니네 그 할머니 맨드라미 꽃밭이다. 이놈들아. 야가 멋있을 것 같아. 잿빛에. 암컷. 호구 암컷. <clears throat> 예, 엄마 암컷. 잿빛 재구 수컷. 어디 갔어? 황구, 황구 어디 갔어? 야, 황구 어디 갔니? 황구 어디 갔지? 황구, 황구 암컷. 자, 저는 날라 운동시키러 갔다 올게요. 자, 출산한 개에게 가장 중요한 칼슘. 먹어. <laughs> 잘 먹어. 아, 이게. 그리고 작두 너 여기 있어. 저 날라 운동시키고 올게.